그러다가 어느 날 짠 하고 나타나는 거야. 몰랐지 이러는 거야. 얘하고 내가 소통하고 있고 이런 벽하고 소통하고 있는 거 알죠? 내가 여기서 지구의 축복을 딱 주면은 에펠탑에 가면 손이 떨어져 안 떨어져? 그러니까 일 초 만에 지구인들이 혈색이 좋아졌다가 일 초 만에 팍 꺼져버려요. <laughs> 그 뭐와 똑같냐면은 여기는 한국이고 저기는 프랑스야. 저기 스위치 끄면 다 꺼져버리죠? 탁 켜면 켜지죠? 이거와 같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능력이 있는 인간이 있나? 아, 여러분한테 보여줘 안 보이죠? 보여주는데도 여러분들은 뭐 한다고요? 여러분들은 뭐 한다고? 무슨 말인지 알죠? 아니, 말세에 그자가 성스러운 제왕이 왔는데 눈으로 보고도 시부지. 우리가 시부지라는 이 말은 눈으로 보고도 잘 알지 못할 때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을 시부지 본다 이거예요. 그 시부지 반대는 확실이야. 확실히 보는 거와 시부지 보는 건 달라요. 이건 눈 뜬 장님이라 소리야. 눈 떠서 보고도 알지를 못한다. 그럼 그자가 말세에 왔어 안 왔어? 조금 전에 여기서 사회자 노스트라다무스가 허경이 온다고 이야기했다고 그랬죠? 그럼 내가 그때 말세에 와 있어 안 와 있어? 나는 언제 오냐? 이때 온다 이 말이요. 어느 도단, 그죠? 그자는 어느 도단 해인시에 온다 이 말이에요. 어느 도단 해인시에. 사람의 말이 끊어지고 경전이 끊어지고 도가 끊어지고 모든 것이 끊어진 시대야 이게. 그 시대인데 인터넷 시대야 그때가. 시지 강도 절부지. 응? 사람들은 그자가 오는 때를 알지 못하는 거야. 사람들은 절부지, 그 시절을 알지 못해. 시부지는 쳐다보고도 모르는 거고 절부지는 계절을 몰라. 그자가 오는 때를 알지 못하는데 언제 와? 어느 도단 해인시야. 어느 도단 해인시에 온다. 인터넷 시대에 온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 지금 하고 있어 없어요? 그 유튜브가 없는 시대에 온 성인들은 전부 다 도덕 선생이야. 맞아 맞아. 아, 영상물이 없는데 그걸 백 퍼센트 믿을 사람이 어디 있노? 응? 모든 팔만대장경도 입으로 입으로 전해왔어. 성경도 삼백칠십 번을 로마 공의에서 고쳤어. 그죠? 그러니까 그게 그자가 직접 나타나서 내가 이렇게 인터넷으로 강의하는 모습이 있나?
그자가 이 시대에 오지 뭐하러 몇천 년 전에 와가지고. 몇천 년 전에는 여러분 아버지 어머니가 신과 비슷했어요. 종교가 필요 없는 시대가 있었어. 왜? 고구마 하나도 놀아먹고 서로 우애가 깊었어. 그리고 한 마을에 같은 종족끼리만 있었지 다른 시족과는 안 살았어. 맞아 맞아. 그러니까 한 동네 한 집안끼리 가서 강간하나? 안 해요. 굉장히 질서가 좋았어. 그때 뭐 그렇게 신이 와야 될 이유가 뭐야? <laughs> 맞아 맞아. 맞죠? 내가 어릴 때만 해도 한 동네가 전부 같은 종씨야. 아, 만나는 사람마다 뭐 그냥 삼촌이고 아버지고 뭐 하, 아니 할아버지고 뭐 집안이야 이게. 사촌, 육촌, 칠촌, 팔촌, 재종 막, 아 이게 집안 아닌 사람이 한 명도 없어. <laughs> 그러니까 지나가면은 전부 다 어, 밥 먹나, 어, 뭐 별일 없나, 다 반말이야. 다 반말. 내한테 꼬마니까 전부 집안 어른이야. 그러면 전부 가다가 절하는 버릇이 생기죠. 아유, <laughs> 안녕하세요. 길거리 만나는 사람이 전부 집안 할아버지, 집안 삼촌, 뭐 이 집안. 맞죠? 그럼 거기서 죄 짓는 사람 있을까? 세상에 시골에서 태어나서 나올 때까지 한 번 싸우는 걸 못 봤어. 어떤 부부가 한 번도 부부 싸움하는 걸 구경을 한 적이 없어. 우리나라에서 백팔십칠 명의 재벌이 나왔어. 엘지, 삼성, 효성 다 나왔죠. 거기서 세상에 한 번도 부부싸움하는 집안 없어. 조그만한 소리만 나면은 동네 할아버지들이 모여있는 연정이라고 있어요. 그 할아버지들이 쫙 모여서 있는 곳이야. 거기 가서 곤장 맞아요. 어, 그래 옛날에 우리 동네 시집 온 여자가 법도를 잘 몰라가지고 거기 가서 곤장을 맞았어요. 근데 엉덩이를 벗기질 않고 옷을 입혀놓고 때리더라고. 어, 내가 그 곤장 때리는 걸 구경했어요. 어릴 때. 아니 시집 온, 온 처녀를 곤장을 때리고 있어. 노인들이. 전부 가쓰고 있는 할아버지들이야. 그러니까 동네가 무섭죠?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도 어디 가서 뭐 거기서 바람 피우고 뭐 그러나? 일체 그런 거 없어. 신이 와야 될 이유가 없는 시절이야. 맞죠? 아주 양반들이야 사람들이 다. 그때는 또 나무 밑에 일하는 사람 종들도 그때는 살기 좋았어요. 어, 그래서 내가 서울 올 때까지만 해도 밥만 먹여주면 누구든지 밑에 가서 일해준다고 해서 그때는. 기술만 가르쳐주면 그 공장에 가서 누구든지 일해줘요. 밥값만 먹여, 그냥 밥만 해서 먹여주면 일당은 없어요. 그때 그랬어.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우리 집에 밥만 먹여준다 그러면 애를 남의 집에 줘버려. 그만큼 이 목구멍이 포도청인 시절이 있었어요. 그래서 어떤 사람 애를 낳아가지고 도저히 먹여 살릴 게 없으니까 다른 집에다 애를 줘요. 밥만 먹여준다니까. 그럼 그 집에 가서 양자가 돼버리고 그랬어. 그때가. 내가 천생 배필이 언제 올지 알 수 있나 없나? 아니, 시지 강도 절부지 하늘에서 언제 이 때를 때가 이르러서 언제 강도 그 하늘의 사람이 내려올지 그 시기를 사람들은 알지 못하는 거야. 내 천생연분이 언제 우물가에 나타날지 그거 알 수 있나? 모르겠죠? 그거를 인간들이 시지강도 절부지야. 그자가 올 때를 알지 못한다. 언제 오냐? 어느 도단 해인시. 어느 도단. 사람의 말도 끊어지고 경전도 끊어지고 진리도 끊어진 시대가 있다 이거야. 그게 지금이야. 그죠? 어. 이런 시대에 그때가 도장이 바다만큼 많은 때야. 도장이 바다만큼 많은 게 인터넷 맞아 안 맞아? 그 인터넷 시대에 온다. 그래서 내가 온 거야. 맞죠? 이거 내가 주소된 말인가? <laughs> 개감류렇게 나오는 말이잖아. 그죠? 그 자가 뭘 가지고 온다고? 그 자는 뭘 가지고 왔다고요? 아니, 그 자는 키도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<laughs> 몸이 마치 맞아. 여자 같기도 하고 남자 같기도 하고. 아, 그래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신원습판을 갖추고 있는 거야. 몸은 얼굴, 말 기똥차게 해. <laughs> 맞아 맞아요. 어, 어? 말 기똥차게 잘한다 이 말이야. 어, 특히 여자 꼬시는 말을 잘해. <laughs> 알겠죠? 아, 그 잘하는 게 좋잖아, 못하는 것보다. 그런데 우리 여기 오는 영준이라는 꼬마는 말을 안 하는데 우리가 전부 한 장을 해. 어? 걔가 눈으로 말을 해. 쳐다보면 이뻐 죽겠어 다들. 그죠? 어, 기가 막히게 이뻐. 그런 것이 있어. 말을 잘한다고 좋은 건 아닌데 그자가 일단 말을 잘한대. 이건 잘한다는 말은 철학적으로 들을 때는 말을 알아듣는다는 소리야. 남의 말도 잘 듣는다는 말이 들어있어요. 요 자체.
이 말을 잘하는 자가 나오는 거야. 저런 걸 해석을 잘해. 맞아, 맞아요? 또 여자들, 여자들 얼굴만 딱 보면 호주머니를 만져, 지갑을 만져, 뭘 사줘야 되는지 아는 거야. 맞아, 맞아. 못생긴 여자는 좀 싼 거 사주고, 잘생긴 여자는 좋은 거 사주고, 뭐 이런 게 계산이 빠르다 소리야. <laughs> 말귀를 잘하더라. <laughs> 알겠죠? 어, 남자한테 선물을 많이 받으려면 잘생겨야, 잘생기고 볼 일이야. 알겠죠? 그리고 글을 썼자. 내가 이 흑판에, 전자흑판에 글을 써서 그렇지 글씨 잘 써요. 글 잘 써, 안 써? 그래서 내가 글 잘 쓰는, 글 잘 쓰는 사람이야. 판단력이 뛰어나. 아, 박근혜가 선거 한참 할 때, 아, 사 년 만에 쫓겨나. 탄핵받아. 촛불 시위 일어나. 청와대에서 다 잡혀가. 구판이 일어나. 아이, 그리고 국회 가서 개헌을 주장하다가 사 년 만에 쫓겨나. 오십일 퍼센트 당선돼. 여섯 가지 맞췄죠? 여섯 가지가 하나도 안 틀렸지? 사람들이 최근에 김정은이 죽었다고 나한테 자꾸 뭐 유튜브에 뉴스가 나올 때, 아, 김정은이 깜짝 쇼하는 거다. 좀 기다려봐라. 내가 그래서 안 그랬어. 그 사람은 가만히 전 세계가 코로나에 미쳐 있을 때 자기가 나타나봐야 별 볼 일이 없잖아. 그럴 때는 특수하게 코로나 못지않게 자기도 홍보해야 되겠고 조용히 있는 거야. <laughs> 그러면은 사람들 입에 자꾸 오르내리게 돼요. 가만히 있는데 말 안 하는 꼬마 영준이만 보면 이뻐가 막 우리가 막 오줌이 나올 정도야. 그렇게 이쁜 거와 같아요. 가만히 입 다물고 숨어 있으니까 코로나 정복에도 그 사람 이야기가 자꾸 나오는 거야. 이게 맞아 맞아요. 그러다가 어느 날 짠 하고 나타나는 거야. 몰랐지 이러는 거야. 그래 그래요. 이런 것이 판단력이 뛰어난 자들이야. 알겠죠? 어. 그 김정은이 아버지인 김일성, 할아버지 김일성이가 일본 사람하고 싸울 때 동해 번쩍 서해 번쩍 <laughs> 그랬대잖아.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고, 내보다 공중부양 아주 저, 저, 그 김일성이가 <laughs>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했다고 그래. 우리 어릴 때. 그죠? 김일성이가 축주법 썼다 소리 들었어. 어, 진짜입니다. 그렇게 일본 놈들이 혼비백산했대잖아 그냥 김일성이가. 그러니까 그 김일성 장군이 그냥 그 일본 사람하고 싸운 이야기를 북한 어린이들 많이 배우겠죠. 근데 우리가 어릴 때도 많이 들었어요. 에? 그렇게 신출귀몰한 사람이 그 재주가 손자한테까지 간다는 거. 맞아, 맞아요. 그러니까 숨을 때를 잘 알고 나올 때를 잘 아는 거야. 그래 우리를 놀라게 하잖아. 놀라게 하니까 그 사람이 살아있는 걸 보고 많은 사람들이 안도의 한숨을 쉬는 거야 또. 그래 안 그래? 그러면서 사람들 머릿속에 각인이 딱 되는 거야. 어디에 들어가? 기억방에 딱 들어간 거야. 머리에 기억방에. 국제적인 지도자 중에 김, 그 사람이 딱 들어가 앉아있는 거야, 방에. 맞아, 맞아요. 아, 트럼프가 있던 방에 말이야. 그 사람이 딱 들어와 있는 거야. 방문 열어보니까 트럼프는 잘 안 보이고 그 김, 김정은이 앉아 있는 거야. 그걸 노리는 거란 말이야. 각인시킨다는 거야. 각인. 그 기술이 대단해요. 북한의 외교술을 따라간 나라는 아직까지 세계 역사에 없어. 한 번도 없어. 외교의 천재들이 거기 다 있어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? 수출 하나 안 하고 먹고 살아. <laughs> 외교로. 강대국 적당히 겁주면 그냥 나와. <laughs> 그래 안 그래? 그 사람들 아주 어, 아주 특이한 재주가 있다 이 말이에요. 이 말 판단력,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판단력에 오차가 없어 나는. 그래서 내가 김정은이가 왜 죽어요? 가만히 기다려보세요. 지금 좀 휴식하다가 짠 하고 나타날 겁니다. 내가 옛날에 그랬죠? 나는 절대 그 말 안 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그걸 믿고 있었어.